오늘은 백석의 입춘이라는 수필을 공부하겠습니다. 자, 24절기의 하나고요. 대한 우수 사이에 있으면서 이때부터 이제 봄이 시작된다라는 절기예요. 그래서 양력 2월 4일쯤 됩니다. 자, 첫 번째 부분에서는 이제 대한, 자, 객지에서 맞는 강추위에 대해서 이제 나옵니다. 자, 실제 이 천안 지방이거든요. 한번 살펴보시고요. 이번 겨울은 소대한 추위를, 자, 엄동소란이죠. 또 혹한 추위라고 할 수가 있어요. 천안 삼거리 마른 능수버들 아래서 맞게 되었다. 일이 있어서 충청도 진천으로 가던 날에 모두 소대한이 들었던 것이다. 이건 이제 타지에서 이제 경험하는 거죠, 이 소대한을. 나는 공교로이, 자, 우연히 타관에서, 자, 객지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길에서 이런 이름 있는 날의 추위, 소대한의 추위, 그죠? 엄동설한인데 강추위를 이제 맞게 됐다라는 소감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떨어가며 절기라는 것, 자, 이러한 경험 속에서 이제 절기라는 생각을 이제 해봤다는 겁니다. 신묘한 것을 두고두고 생각하였다. 신묘하다. 굉장히 신비롭고 묘하다는 생각을 했대요. 그리고 오랜 시간을 두고 여러 번에 걸쳐서 이제 생각을 한 걸로 봐서 필자에 있어서 이러한 경험과 타관에서의 어떤 체험이 큰 생각을 많이 하게 돼서 글을 쓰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과연 신묘한 의미가 무슨 의미인지 찾아 나가야 되겠죠. 며칠 내에 마치 봄날처럼 땅이 슬슬 녹고 바람이 북석하더니 이제 갑자기 심하게 이제 부는 거예요. 저녁결에나 밤사이 날씨가 갑자기 차지는가 하면, 그렇죠? 의뢰의 다음날은 또 대한이 의등등해서 그냥 시퍼렇게 기세등등 나타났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변화무쌍한 날씨를 지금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 날씨의 변화의 그 심함, 이런 것들 때문에 이 사람은 신묘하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아요. 두 번째에서 이제 임춘인데요. 시골 생활에 대해서 이제 긍정적으로 인식을 합니다. 그동안만 해도 제법 봄비가 이제 풋나물 냄새를 피우며 내리고 땅이 눅눅하더니 부드럽게 이제 축축하더니 밈이 들고, 이제 밈이라는 건 이제 미음이라고 하는데 진득진득한 물질이라고 하는 건데요. 뭐 아지랑이라고 해석하는 분도 계십니다. 그러니까 일단은 봄에 대한 그러한 묘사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는 분명히 봄인가 했는데 지난밤에 또 갑자기 바람결이 찾았어요. 또 눈발이 막 날려. 아침은 또 쫑쫑하니 날씨가 맺혔는데 아니나 다를까 입춘이 온 거예요. 이러한 그 변화무쌍한 시간 속에서 갑작스러운 절기가 지금 바뀐 거죠. 대한에서 입춘으로. 이런 것들이 이제 필자가 느끼기에 신묘한 절기를 갖고 있는 그런 모습으로 이제 있는 거죠. 나는 사실 해마다 달이 좋고 아침보다 또 저녁이 좋아요. 양력보다는 또 음력이 좋은데 생각하면 오고 가는 절기, 이제 계절의 순환이죠. 들고 나는 밀물, 교차죠. 밀물과 쌀물이 오고 나가는 거니까. 이러한 우리 생활과 얼마나 신비롭게, 그죠? 얽혀 있는가를 이제 떠올리는 겁니다. 절기가 바뀔 적마다 나는 고향의 하늘과 땅과 사람과 눈과 비, 바람과 꽃들을 생각하게 되는 거예요. 고향에 대한 구체적인 떠올리는 대상을 지금 제시했어요. 자연이 시골이 아름답듯이 세월도 시골이 아름답고 사람의 생활도 절대로 시골이 아름다울 것 같다. 이런 걸로 볼 때 어떻습니까? 도시보다는 시골에 긍정적인 인식을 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읽을 수가 있는 겁니다. 세 번째 부분은요, 어린 시절에 대한 안타까움이 담겨 있어요. 이제 과거인데 이런 고향에서는 이번 입춘에도 몇 번이나 보리 연자가 갔다가 얼어 죽었다는 말을 하며 입춘이 지나가도 추위는 가라지 않았다고 할 것인가 라고 하면서, 그죠? 그러니까 춘래불 이춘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게 봄이 왔지만 봄이 아니다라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이 말의 의미는 입춘이 지나도 추위는 가지 않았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해도 입춘만 넘으면 양지바른 둔덕, 머리칼풀, 여기 나왔죠. 머리칼풀, 머리칼 모양의 풀이에요. 소금이 트는 것이다. 그러기에 입춘만 되면 한겨울에 친했던 창애, 올감이에요. 썰매, 자, 방언인데 설매라고 하는데요. 썰매 방언입니다. 발구, 이제 소나 말이 끄는 이제 큰 썰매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꿩, 노루, 토끼, 멧돼지 뭐 이런 출출이들과 떠나는 것이 섭섭하다는 거죠. 그렇죠? 그 소년의 마음, 과거의 사춘기적 자기의 그 순수했던 여린 마음을 지금 제시한 거예요. 어둡고 우울했던 것이다. 그렇죠? 이러한 그 좋은 친구들, 벗과 친하고 평화롭고 여유롭게 지냈던 이러한 것들과 결별을 해야 한다는 거에 대해서 안타까워하는 거예요. 자, 높고 무섭고 쓸쓸하고 슬픈 겨울의 이게 부정적인 측면이 되는 거예요. 겨울이나 그래도 가깝고 정답고 즐겁고 흥성성해서 좋은 긍정적인 측면도 있는 거죠. 겨울이 그만 입춘이 와서 가버리는 것이라고. 소년이 슬픈 이유는 바로 여기 있죠. 겨울이 가고 봄이 오는 거니까 소년은 슬펐던 것이다. 그런 소년도 이제는 어느덧 가고 외투와 장갑과 마스크를 벗기가 가까워서 이제 어른이 된 화자죠. 어른이 된 그 필자예요. 서글픈 마음이 없듯이 겨울이 가서 슬퍼하는 슬픔도 가버렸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어린 시절에 이제 겨울이 가는 것이 슬펐어요. 하지만 어른이 된 성인이 된 지금은 그런 슬픔마저 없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린 시절에 느꼈던 이 감정을 느낄 수 없는 그 안타까움, 이거에 대해서 지금 표현을 한 거니까요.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 시험에 잘 나올 것 같고요. 이 의미를 예, 잘 해석해서 백석의 마음이 자 이렇다. 예, 봄이 오는, 겨울이 가고 봄이 오는 그러한 절기에 이런 생각을 하게 됐다. 이런 생각을 하시면 되죠. 어린 시절에. 자, 입춘이 오기 전에 벌써 내 설매도 노루도 멧새도 다 가버린 것이다. 그쵸? 예, 상실감을 나타내는 겁니다. 어린 시절에 이러한 모습들이 이제 없는 거니까. 자, 그래서 이게 이제 머리카락 풀이에요. 예, 이렇게 해서 보시면 되고요. 자, 네 번째에서는 이제 입춘을 맞는 탄식과 소망에 대해서 노래를 합니다. 자, 보세요. 입춘이 드는 날 나는 공일무휴. 자, 공일무휴라는 것은 공휴일인데도 불구하고 쉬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피스, 회사죠. 예, 출근 시간에 이제 지각을 하는 길에 겨울이 가는 것을 섭섭히 여기지 못했지만 봄이 오는 것을 또 즐겁게 여기지 않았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 현재 나는 뭐야? 전과 다르게 특별한 감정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어린 시절에 느꼈던 이 겨울의 흥취감도 없죠. 무감각한 공일에 나가서 일을 하죠. 그러면서 그런 자기 자신의 어떤 그 슬픈 처지, 이거에 놓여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아셨죠? 그래서 이러한 상황을 잘 떠올리셔서 이 부분을 이해하셔야 돼요. 봄의 그 현란한, 아주 그 찬란하고 눈부신 이 낭만과 미 앞에 내 육체와 정신이 얼마나 약하고 가난할 것인가. 그러니까 이 봄철의 화려함과 이제 빈약한 이 필자의 심신의 대조를 통한 나의 부정적 인식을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입춘이 왔어요. 봄이 왔어. 나는 어쩐지 까닭 모를 패배의 그 읍을 답답한다는 거죠. 예, 걱정스러워서 너무 답답하다 이거죠. 그걸 느끼어야 할 것을 생각한다면 나는 차라리 입춘이 없는 세월 속에 살고 싶다. 그렇죠? 여기가 해석이 안 되더라도 이 부분은 확실하죠. 나는 차라리 입춘이 없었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게 왜 그러냐? 봄에 대한 부정적 인식을 하게 된 이유. 또 소망이 나왔죠. 그렇죠? 이 소망. 그리고 패배, 폐부, 즉 패배죠. 패배. 패부에 대한 근심 걱정으로 마음이 참 답답한 심리가 잘 제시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 김영랑의 모란이 피기까지는 떠오르는데요. 예, 모란에 대한 간절한 소망과 기다림. 우리 그 필자랑은 완전히 대비가 되죠. 그래서 그 김영랑 시인 어때요? 예, 거의 그 모란이 없으면 자기는 어떻다? 예, 슬프다 이렇게 얘기했고, 피면 찬란하다 이렇게 역설법을 썼잖아요. 모란이 피기까지를 절실하게 기다리는 화자의 태도가 나오는데요. 이 두 시, 이 시와 이 수필을 비교하면 상당히 좋은 그 출제 요소가 될 것 같아서 한번 정리를 해봤으니까 여러분 또 이 자체만으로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김영랑의 모란이 피기까지는. 그래서 꼭 공부를 하셨으면 좋겠고요. 예, 한 번쯤 본 경험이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꼭 한번 이 와중에 한번 공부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김춘수의 춘설이라는 작품인데 이건 조금 더 어렵습니다. 그래서 봄맞이의 봄춘 있죠. 설, 눈이 있죠. 이 봄에 이제 눈을 맞이하면서 맞는 감회를 얘기했군요. 겨울과 봄의 경계에서 봄을 반기는 동시에 또 겨울이 가는 것을 아쉬워하는, 그렇죠? 이러한 교차된 감정의 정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시도 한번 공부하시면 더욱더 심화학습이 될 것 같아서 정리를 해봤습니다. 하지만 요 시, 그죠? 김영란의 모란이 피기까지는 지금 고1 학생에게 딱 맞는 작품이니까 꼭 정리를 하셔야 돼요. 자, 핵심 정리 가시면 이제 현대 수필이고요. 주제는 입춘과 관련한 나의 추억과 생각이라고 정리를 해봤고, 성격은 이제 체험, 뭐 회상, 사색, 뭐 이러한 성격을 갖고 있고, 전체 구성은 이제 소대한 추위를 겪고 입춘을 맞는 나. 또 중간 부분이 어때요? 고향에서 들려온 이야기들, 그쵸? 그 입춘과 관련한 과거의 추억과 현재의 모습을 대비적으로 잘 드러낸 그런 부분이니까요. 잘 정리하셔가지고 공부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수고 많이 하셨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예, 권정우의 저수지에 대해서 오늘 공부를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저수지라는 건요, 강이나 골짜기의 물을 막거나, 그쵸? 또는 수로 등으로 물을 끌어들여서 만든 인공 연못입니다. 그래서 상수도나 수력발전, 관개 등 여러 용도로 이용되는 그런 것이 이제 저수지다. 과연 저수지의 의미가 어떻게 이 시에서는 작동이 되는지 한번 살펴보려고 이제 사전적인 정의를 내려본 거고요. 이러한 장면을 한번 연상하셔서 저수지에 대한 내용을 공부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자, 이타적 포용성이다 라고 이제 첫 번째 부분에서 얘기했는데요. 자기 안에, 자기 안에라는 것은 저수지를 얘기하는 거죠. 그쵸? 예. 의인법을 쓴 거죠. 내부에 발을 담그는, 그죠? 물속에 집어넣는 그런 것들이죠. 그죠? 시각적인 그 이미지가 담겨 있고요. 그러니까 저수지 속에 들어오는 모든 만물들을 얘기하는 거죠. 그죠? 물을 젖게 하는 법이 없다. 그죠? 예, 단정적인 말을 하기를 썼네요. 축축하게 되게 만들지 않는다. 촉각적인 의미를 써가지고 어떤 법이 없다. 법이란 말 썼던 걸로 봐서 어떤 그 당연한 이치, 도리, 습성, 예가 없다라는 의미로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이 시어에서. 이 저수지의 어떤 인격성, 윤리성, 관용과 배려, 이타적인 타인에 대한 올바른 자세가 잘 드러나 있는 겁니다. 저수지의 속성이 비유와 상징으로서 잘 드러난 부분이다. 이타적인 포용성을 갖고 있는 저수지다라는 것을 정리하시면 되겠고요. 두 번째 부분에서는 따뜻해요. 굉장히 사랑과 관용을 주면서. 모난 돌멩이라고. 모났다는 얘기는 막 까다롭고 돌출되고 뭐 사람으로 말하면 굉장히 그 까칠한, 그쵸? 이러한 사람들이라도, 물건 물건이라도 돌멩이, 막 그 저수지에 크기가 좀 작은 돌을 막 던질 수도 있잖아요. 그 돌멩이라고 모난 파문으로, 파문은 이제 수면에 이르는 물결 무늬를 얘기하는 겁니다. 파동으로 대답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대응 자세죠. 대응 자세. 유사한 시행이 지금 반복됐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자, 몸하는 법이 없다. 몸하는 법이 없다. 유사한 시행이죠. 검은 돌멩이라고 검은 파문으로 또 대답하지 않는다. 즉 대구법을 쓴 거고요. 시구의 반복이 지금 되고 있죠. 이렇게 해서 유사한 시행도 반복이 되고 있고, 자, 통사적 구조의 반복도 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볼 때. 그래서 대구법, 의인법이 주로 쓰였고요. 눈에는 눈, 이에는 이. 보통 이제 이러한 사람들이 많을 텐데요. 해를 입은 만큼 안 갚음 하는 것과는 완전히 다른 저수지의 속성이 담겨 있고요. 또 고슴도치도 제 새끼는 함함한다. 이 저수지는 이제 어머니의 품이라고 생각한다면 충분히 생각할 수가 있겠죠. 어버이 눈에는 제 자식은 다 예뻐 보인다. 그렇죠? 예, 이런 의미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너그럽게 포용하는 인자함도 있어요. 산이고 구름이고 물가에서 늘어선 나무며 나는 새까지 누구든 차별하지 않고 다 받아주는 그런 개방적인 포용성이 참 드러나 있고요. 겹쳐서 중첩해서 그냥 막 들어가도 어떻습니까? 어느 것 하나 상처를 입지 않는다. 그쵸? 예, 어떤 고통과 아픔을 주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쵸? 예, 그것이 바로 저수지의 모습이다. 뭐 이런 얘기예요. 또 바람이 불어 너울대는 저수지의 모습인데요. 예, 바람은 또 계속 불겠죠. 쉴 새 없이 넘어가는, 자, 쉴 새 없이 넘어간다는 것은 이제 시각적이고 역동적인 이미지인데요. 너울댄다는 거예요. 이 강물결이. 자, 이렇게 너울대는 수면 위의 줄글. 이게 이제 마치 글처럼, 그렇죠? 마치 우리가 알고 있는 이 노트에 쓴 이 줄글처럼 보인다는 거예요. 굉장한 상상력인 것 같아요. 그렇죠? 물결 무늬를 얘기하는 거예요. 은유법이 쓰였고요. 다 읽기는 하는 건지. 바람이 어떻습니까? 많이 불어오고 이 물결을 읽는다. 그만큼 이제 드넓다라는 얘기고요. 예, 참신한 비유를 썼네요. 이 저수지의 물에 파동을 일으키는 모습을 통해서 마치 바람이 독서하는 것처럼 비유를 한 겁니다. 의인법이 쓰인 겁니다. 자, 깊고 넓은 사랑이에요, 결국은. 자, 하늘이 들어와도 넘치지 않는다. 그러니까 이제 포용성이고 아주 도량이 넓은 저수지의 모습이고요.
바닥이 깊죠? 예, 굉장히 깊숙하고 높아요. 또 고귀하고 원대한 그러한 저수지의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하늘이 들어와도 넘치지 않는 이유가 제시됐고, 또 깊고 넓은 마음을 가진 사람을 의미할 수가 있죠. 깊고도 넓은 사랑과 헌신. 자, 어머니가 이제 쉽게 떠오를 수 있다라고 봅니다. 자, 깊이를 알 수 없는 사람이라는 시가 있는데요. 한번 이 시랑 비교해서 보시면 저수지랑 잘 대응이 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셨죠? 예, 그러니까 자, 핵심 정리하시면 이제 너그럽고 인자한 포용력을 예찬한 겁니다. 예찬적인 성격이 강하고요. 묘사와 성찰, 감각적이면서 단정적인 성격의 글이에요. 예, 확인 문제 보시면은 이제 21문제 중에 한 문제인데요. 예, 정답과 그 이유를 댓글에 남겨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여러분. 자, 감사합니다.